장마에 안 떠내려 가셨어요? 이 어르신이 또 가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도 같이 예배 드리고 작은 사랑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도 비가 많이 왔는데 아무 일 없었어요. 일 없죠? 네, 오늘 우리 예배 잠깐 드리고 난 뒤에 사랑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랑 온양온천 장터교회 사랑 나눔 예배를 드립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나눔 기도 시작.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심히 좋아하신 하나님 아버지, 처음 사람 아담이 죄를 범하여 세상 모든 사람이 죽음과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죄를 고백하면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성령님께 7월 19일 온양장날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심히 사랑하시는 형제자매들이 서로 예수님 사랑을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살다가 천국 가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행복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을 하십니다. 287장 예수 앞에 나오면은 모든 죄는 사함받으며, 모든 죄 사함받으며 주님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쉰다 그랬습니다. 우리 주 예수만 믿으면 모든 구원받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는다 그랬습니다. 다 같이 찬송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내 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발목이 담대지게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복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 주만 믿으면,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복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 주만 믿으면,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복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사랑 나눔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입니다. 12절 시작, 같이 읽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 온양온천 장날에 온양온천역에서 매일 전도지 나눠주시는 목사님, 갈보리교회 고승현 목사님이 예수님만 구주이십니다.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때문에 오늘 여기 왔습니다. 아멘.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오셔서 감사하고, 근데 오늘 너무 더워서 비가 많이 올 줄 알고 집에 계시나 그게 안 오는 거예요. 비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어제 밤새 얘기했더니 안 왔네. <laughs> 감사해요. 오늘은 이 말씀처럼 구원받을 수 없다. 제가 초등학교를 다녔거든요. 초등학교를 어디 다녔냐? 충남 논산군 논산시다 지금. 충남 논산시 상월면 안천리 37번지에서 제가 태어나서 거기서 자랐어요. 근데 초등학교를 어디 나왔냐? 상월초등학교. 상월면이니까. 상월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데로 학교를 갔어요. 근데 선생님이 학교에 갔더니 어느 날 그래. 얘들아, 이 세상에는 4대 성인이 있다. 4대 성인. 뭐가 있어요?
4대 성인. 4대 성인이 누굴까요? 초등학교 때 배운 거예요. 초등학교. 이거 기억하시는 분은 치매 절대 안 걸려요. <laughs> 공자! 공자님. 예, 공자님이 계시고, 공자님. 그 어른들을 존경해라, 어른을 먼저 가르쳐봐라, 그런 게 있잖아. 자비유도 순서가 있다. 공자님이 계시고, 공자님. 공자님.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분, 공자님. 그래서 공자님은 뭘 가르쳤냐면, 사람이 살아가야 할 도덕, 윤리, 네, 그런 걸 가르쳤어요. 공자님. 근데 공자님은 그런 윤리를 가르쳤지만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난 그건 모른다. 난 그건 모른다. 그냥 나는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그렇게만 말씀하셨어요, 공자님. 공자님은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에요. 유교죠, 유교. 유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가 있을까요? 소크라테스. 아이고, 똑똑하셔. <laughs> 내가 안 해도 되겠네. 이분이 하시면 되겠네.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식을 알라. 철학자잖아요, 철학자. 철학자. 네, 악법도 법이다. 사약을 마시고 갔대요. 그래서 이 사람 아주 법을 잘 지키는 그런 철학자였죠. 그래서 소크라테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요? 또 얘기해봐. 또 누구? 네? 부처님 아니네. 부처님 아니에요. 부처님 아니네. 석가모니. 네, 석가모니. 석가모니 부처님. 이 부처란 말은 나는 몰라. 근데 어느 분의 책을 읽다가 부처란 말은 도를 깨달았다. 깨달았다. 그래서 부처님은 도를 깨달았는데 뭘 깨달았냐면 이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갔는데 희로애락 생로병사가 왜 있냐. 도대체 왜 살고 왜 죽냐 뭐 이런 거 연구해가지고 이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근데 부처님도 살다가 이제 나이 먹었으니까 죽을 거 아니에요. 죽을 거 아니에요. 그래 죽기 전에 제자들이 물었다고. 부처님, 그러면 극락이라는 게 있습니까? 없다! 그런 말 하지 마라. 극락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냥 갔어요. 열반이 들어갔다 가는데 열반이란 불교에서 말하는 108가지 번뇌. 108가지 번뇌. 108가지 번뇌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전부 자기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오더라. 108가지의 고난, 번뇌 이것만 다 버리면은 세상 살아가는데 고통도 없더라. 그래서 자기가 길을 가다가 거머리가 몸에 붙어서 이걸 뜯어먹으니까 그래요, 마음껏 먹어, 나는 다 없어. 그 열반에 들어갔다 간다네. 그거 보고 열반. 그래가지고 부처님도 이렇게 108번뇌를 버려야 한다 그랬는데, 선생님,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나도 모른다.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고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한 분이 누가 있었는데 한 사람 얘기 안 했어. 모르겠어? 이거 오늘 수업 공치래. 아까 얘기했잖아. 봐요. 아까 공자님 얘기했잖아. 두 번째 소크라테스 얘기했잖아. 세 번째 부처님 얘기했잖아. 네 번째 누구야? 하나님인가? <laughs> 그럼 맞아? <laughs> 사람들은 예수님을 4대 성인이라고 말해요. 성인. 그런데 예수님은 성인이 아니야. 하나님이 아니야. 부처님이나 공자님이나 소크라테스는 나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나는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도를 닦아가는가 그거를 가리키는 사람일 뿐이지 나는 하나님은 아니다. 그러고서 다들 그냥 죽었어. 근데 예수님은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아멘. 왜? 예수님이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죽어도 산다. 죽어도 산다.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금요일, 내일은 토요일, 모레는 일요일이 아니고 주일이라고. 주일. 주님이 부활하신 날 주일, 내일 모레는 주일. 근데 여러분들 일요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일요일 아니요. 내일은 모레는 주일이요. <laughs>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주일. 일요일이라고 그래 사람들은 일요일. 그래서 그날 첫날 내일 모레가 달력에 제일 앞에 있잖아요. 왜 앞에 있어? 이게 알으셨다. 달력의 제일 첫날이 뭐예요? 빨간 글씨잖아. 일요일이라 하잖아. 그게 바로 주님이 부활한 날이야. 기가 막힌 얘기. 이제 알아. 또 하나 알려줄까요? 자, 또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한테. 몇 년생이요? 50년생. 아이고, 되게 예쁘네. 나 51년생인데 나보다 훨씬 예쁘네.
<laughs> 50년생이래. 뭐가 50년생이요? 뭐가 50년생이요? 50년생이라 그러면 큰일 난 거예요. 왜? 이분은 1950년생이야. 맞아, 틀려? 맞아, 틀려요? 여러분 생각해요. 1950년이 어디에서 나온 거야? 모르죠. 저는 1951년생이거든요. 1950년이 어디서 나왔어? 에? 어? 6.25 전쟁. 6.25 전쟁 1950년에 났어. 맞아. 6월 25일 날. 6.25 전쟁 난 날이 1950년이야. 그러면 1년, 1년, 1950년이 아니라 1년. 그러면 1이 있을 거 아니야. 1, 2, 3, 4, 5, 6, 1949, 1950 그렇게 있잖아. 그럼 1년은 언제요? 1년은 뭐요? 번호가 있어. 뭐가 1년이요? 생각 안 해보셨지? 자, 한번 잘 보세요. 예수님이 태어나던 해가 1년이야. 1년. 아, 이제 알았어. 부처님 아니에요. 부처님, 그럼 부처님 날로 말해요. 1950년이면 예수님이 태어난 지 1950년이 되는 해에 내가 태어났습니다. 금년은 몇 년이요? 2024년. 2024년이면은 예수님이 태어난 지 몇 년 되는 해요? 2024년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안 하고 그냥 사니까 그렇지, 오늘이 2024년, 예수님이 태어난 지 2024년 며칠이요? 7월 19일 금요일. 이게 전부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해서 역사를 계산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도 않는 하나님이고, 죽어서 우리 죄와 허물과 질병과 연약함 때문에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부활하긴 뭘 부활해. 그랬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 때문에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니까 사람들이 그래? 그래? 거짓말하지 마. 그랬어. 근데 거짓말일까?
미국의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이 그런 말을 했어요. 작은 사람을 잠깐은 속일 수 있다. 많은 사람을 오래는 속일 수 없다. 예수님이 살아났는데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났다고 하는데 그게 2000년 동안 거짓말이 지금도 내려오겠어요? 아니지! 아니지! 사실이니까 그냥 내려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은 생각을 바꿔요. 생각을. 야장 달력 제일 앞에 빨간 글씨 예수님이 부활한 날이다. 금년에는 예수님이 태어난 지 2024년이 되는 해다. 아하, 세계 역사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념으로 돌아가고 일월화수목금토는 예수님이 부활한 날을 기념으로 돌아가는구나. 할렐루야! 아멘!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역사에 또는 요일에 환경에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한번 물어봅시다. 사람이 왜 살아요? 왜 살아? 왜 살아요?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왜 살아요? 먹고 살라고. 먹고 살 때 어떻게 할 건데? 아니 근데 어디까지 갈 거예요 같아요? 네. 죽을 때까지 가. <laughs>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죽게 돼 있어요. 그걸 생각 안 하고 사니까 생각 안 하려고. 우리 교회 전도지를 가지고 어느 날, 오늘 시간이 좀 많네. 전도지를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나눠줬어요. 근데 우리 교회 전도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받아보신 분은 알아. 선생님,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가실 수 있어요? 오늘 만약에 선생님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가실 수 있어요? 그게 전화 왔어, 어떤 사람이. 아니 갈보리교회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됩니까? 왜요? 아니 이게 뭐예요? 기분 나쁘게 하고 죽을 달라는 거. 선생님 만약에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이게 뭐예요? 기분 나쁘게? 아니 왜? 선생님 기분은 나쁘실런지 모르지만 죽는 건 사실이잖아. 안 죽어? 안 죽어? 죽으면 어떡할 건데? 알 수가 있나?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불렀잖아. 영생공간 면류관 받겠네. 예수 앞에 나온. 자, 예수님. 자, 우리 한번 불러요. 목사님이 잘 부르나 봐. 자, 이거 다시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함 받고. 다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시작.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믿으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 들고 할렐루야. 아멘. 민목사님 어디 갔어요? 민목사님. 아, 우리 85세잖아. 아주 기쁘게 사시죠. 예수님 믿으면 행복합니다. 아멘. 네. 예수님 믿으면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한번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죄 많고 허물 많은데 다 예수님의 피와 십자가로 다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천국에 갈 날을 바라보며 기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다가 다 영생락을 누릴 수 있도록 여기에 계신 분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도록 성령님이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빵으로 무치개로 옥수수로 음료수로 수고하는 사랑하는 귀한 교우들에게 복을 넘치게 부어주시고 먹는 저희들도 넘치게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